예, 여기 현재는 여기는 내부입니다. 예, 지금은 수도가 이렇게 나와 있고, 배관 작업은 전혀 되지 않고 골조가 있는 상태로 되어 있는데 가운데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지하에 또 이렇게 물이 고여 있고요. 제가 이제 작업 진행한 것은 여기서 수도와 배수, 그 다음에 난방, 그 다음에 미장, 조적, 그 다음에 방통까지 저희가 이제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도면에는 이제 설비에 관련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일일이 이제 구석구석 내용을 찾아보면서 이제 일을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 일단은 현장을 다시 한번 훑어보고 실측을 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자재들을 이제 준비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내일부터 본격적인 이제 작업이 진행될 텐데요. 일단 내일 현장에서 이제 작업을 진행하면서 또 여러 가지 구체적인 내용들을 저희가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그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Makes you wonder.